하요 하요.
Hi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와, 얼마만이야 세상에.
아씨.
애덕님 시작하자마자 혼내시네.
미안하다 야. 아니라고 말을 해.
아니 아니
죄송해요.
야, 야 미안하다.
아니 뭐.
야.
아까
평소처럼 욕 안 해서 다행이다. 불개야 그치?
아니.
애덕님 방송 안 켤 때 장난 아니지.
그래, 우리 방송 끝나자마자 그냥 바로 하나 입에 담기도 힘든 말이었는데 기억도 잘 안 나네.
예, 요즘 인성이 터지긴 했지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. 근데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.
안 들어와.
김규식 아직 튜토리얼 중이에요.
아니 튜토리얼 다 안 해도 되는데?
그래서 스킵 알려줬는데 갑자기 사라졌어요.
미친 도라인가?
아, 다들 이거 해보신 거죠? 불개님 빼고 규식님이랑.
근데?
누나밖에 없구나. 레벨 몇이에요?
애덕이는 했? 다? 아닌가?
어, 다행이다. 정신병원은 못 가겠다.
아, 나한테 정신병자라고 하는 줄 알고 되게 깜짝 놀랐어.
아 그래. 아니 아니 무슨 소리.
아, 아, 애덕이가 방송 끄고도
와, 진짜.
아, 아 문맥 문맥 흐름이 안 맞아.
그러더니 이제 키고도 그러는구나. 아니 글쎄 애덕이가 브이알로 공포 게임을 할 때 저를 꼭 불러주기로 했는데 도저히 약속을 안 잡더라고.
네. 촬영온 사람들이랑만 놀다 보니까 이제 옛날에 저희랑 놀던 거는
아, 다 잊어버렸구나.
무슨 소리예요. 얼마 전에도 트위치 클립이랑 다 삭제해야 될 때 그 실전 클립이 엄청 많은 거예요. 보면서 그 속에서 계속 제가 <laughs> 주인님 주인님 아 자괴감보다는 그 클립들만 삭제를 못 하겠더라고.
자괴감이 들었어?
저 지금 들어와서 대화 못 끼거든요?
어머.
제가 아는 얘기 해주세요.
그럼 다시 나가주세요.
<laughs>
<laughs>
진짜 나갔어.
아 김규식 저런 거 티 안 내지만 삐진다고요.
진짜 나갔어.
아 진짜? 빨리 불러줘 불러줘. 애덕이가 너 속 좁은 새끼라서 빨리 사과 안 하면 너 진짜 네?
아, 속 좁아요. 맞아.
마, 맞아, 나 지금 되게 실망했어.
규식님 오늘따라 약간 새침하신데.
그러게.
악녀님, 저 이제 욕 줄이기로 해서 좀 도와주세요.
지랄하고 있네 병신.
<laughs> 저 진짜 안 할 거예요, 이제.
아이 지랄하고 있네 병신.
안 할 거라니까요, 씨.
<laughs> 사이육구공삼.
어, 왜 안 돌아가지냐? 아, 사공육구라고 했구나.
병신.
어휴.
저 새끼 계속 연기한다니까?
미안해. 아, 미안해.
건나면서 어떻게든 인기 한번 끌어보려고.
아니.
애덕님 생각보다 속물적이시네.
맞아.
정신병원 가기 전에.
아 지금 또 나한테 정신병자라 그랬어.
드디어 맞는 말을 하는군.
제가 볼 때 이거 우리 다 같이 손잡고 정신병원 한번 가야겠는데요?
아니, 너만 가면
뭔가 이거 좀 잘못됐어 지금.
야 애덕아 못 본 사이에 되게 재밌어졌다 너.
너만 가. 옛날에 더럽게 재미없긴 했어.
아 진짜 개짜증나네.
어, 들린다, 들린다.
어, 들려 들려.
어, 나, 나 규식이도 들린다.
내 것도 내 것도 들려?
어 들려. 조용히 좀 해줘.
아싸.
제발 꺼주면 안 돼?
아싸. 야!
아, 규식아 무슨 컨셉이야 오늘?
야! 들려, 얘들아?
내가 거기에 맞...
말 걸지 마!
아 오케이. 잘 들리나 봐요.
일만 해. 귀신 잡으러 왔으면. 아, 이거 한 번 누르면 한 번 누르면 되는 거야?
나 이거 한 번 거야?
나 꾹 누르고 있었는데
브이 좀 꺼줄?
나 꼭 누르고 있어?
계속, 있었는데 계속?
어 그러니까 브이 좀 꺼줄래? 제발.
눌렀어, 병신아.
병신아.
어 들린다고 그래도.
너도 들려, 너도 들려, 너도 너도 들린다고.
오케이 됐어? 이제 안 들리지?
들려, 들려, 들려.
<laughs> 너 넣을 수 있어? 애덕아?
당연하죠. 저 이름부터 서태웅님.
서태웅?
아니 농구공이 나보다 빨라. 아니, 달리기 에바야 진짜로.
애덕님, 애덕님 볼보이 볼보이 볼보이.
아 미친
야 뽀이뽀이 뽀이뽀이.
미친 거 아니에요?
아, 내가 또 잘 던지지. 내가 롤에서 또 잘 던져가지고.
여기가 놀고 골대가 아닌데 말이죠.
<laughs> 우리 너무 없어졌어.
옹코메라 좀 걸려. 까꿍
어 뭐야?
아, 아,
까꿍.
아 뭐야?
어?
오, 이거 어떻게 알았냐?
<laughs> 마술 매직.
와 뭐야?
그거 아세요? 그 안에 들어가서 문 닫은 다음에 고개 내리면 <laughs>
어, 뭐야? 야 무서워 무서워. 야 왜 공포스러워. 손 나온 거 봐. 윌리엄 마틴은 혼자 있는 사람한테만 응답을 한다고 했으니까 어느 누가 한 명이 정해서 혼자서 윌리엄 마틴의 이름을 계속 불러야 된다는 거야. 그게 바로 애덕인 거지.
그럼 죽잖아요. 필요 없는 임무를 보내는 거군요.
소리예요. 필요 없는 인물 여기 있잖아요. 아까부터 꼬투리 잡는.
<laughs>
지금 정신력이 귀신 때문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양반 때문에 떨어지게 생겼어요 우리.
이거 나 말고 너희 세 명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 죽으면 아이템을 다 떨구는데 너희들이 다 초보라서 지금 아이템이 다 내 거란 말이야. 근데 이거 내 거 다 떨어지면 이제 아무것도 없어 우리.
가자 가자 가자.
고수가 가가지고
자 얘들아, 얘들아 이거 사진기 들고 가야 돼. 이거 이거 사진기 사진기랑 포도.
남는 마 사진뿐이긴 해.
이엠에프 이엠에프. <laughs> 야 이엠에프 들고 가라고. 와 뒤로 와.
난 아이엠에프 때 태어났는데.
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. 지금 화가 많이 났거든? 얘 왜 이렇게 빡치냐? 일단은 정신력 낮은 애들은 없는데 그냥 내가 봤을 때 이벤트 왜, 왜 다시 나와? 들어가 들어가!
방금 걔랑 눈 마주쳤어요.
주파수로 마, 마틴 해봐. 마틴. 혼자 있어야 돼. 혼자 있어야 돼. 아직 귀신 반응 아무것도 없거든? 방에 들어가서 혼자 해볼래? 야 너 뭐야?
아니 아니 윌리엄 마틴 혼자 외쳐야 된다면서.
방에 들어가서 빨리 들어가. 너도 빨리 들어가.
규식이 들고 있는데 그거.
같이 들어가자. 같이 들어가자. 같이. 그리고 이거 뛰어다니면 귀신 나타난다? 아까 귀신 나타난 곳 있잖아.
윌리엄 마틴.
줘봐, 내가 해볼게. 그럼 윌리엄 마틴? 윌리엄 마틴?
이현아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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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으!
아무도 없어.
이 개씨!
<laughs>
서늘함이 있는가 보다. 어디 어디 어디? 이 방이야? 이 방이구나.
야, 이 방에서 하면 되겠다.
이거 여기 혼자 있어야 되거든? 애덕아 너 여기서 혼자 하고 있어봐.
야, 우린 밥 먹으러 가자.
어 우리 밥 먹으러 가자.
마티나! 윌리엄 마틴! Son of a bitch!
야 그렇게 장난스럽게 하지 말고.
Fuck you, 윌리엄 마틴! Son of a bitch! 어, 윌리엄 마틴!
했어?
Sorry, sorry, you're so beautiful!
답장했어?
아니, 아니요. 밖에서 반짝반짝거리길래 여기 깜빡.
어.
일단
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어 저기다 저기다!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사진 찍어! 개새끼야. <laughs> 일단 가서 야야야!
야 깜빡거려.
어, 깜빡거려.
빨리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.
야, 깜빡 뛰어.
야, 야, 문 잠겼는데? 문 잠겼는데?
야, 문 막혔어, 문 막혔어.
야, 문 잠겼어!
두드린다, 두드린다.
문 잠겼어!
이거 무슨
어야, 나야, 내게 들고 트름했어 이 새끼.
아, 나 죽었어! 야, 내 장비 어떡하냐? 얘들아, 시체 찍어, 시체!
찍으면 십 달러! 카메라 다 썼어. 일단 스크린 캡처라도 하자.
나 진짜 얘네들이랑 못하겠는데? 우리 끝말잇기나 할까?
저 이렇게 이
보물선.
애들아 지금 이 상황에서 끝말잇기가 하고 싶어?
보물선. 아, 쿵쿵따 하죠.
아!
보물선, 쿵쿵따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맵 보세요. 진짜 개커. 이것 봐.
와, 딱 봐도 겁나
맞아, 이 맵이 많이 커. 이거 이 인 일 조로 다녀야 될 것 같은데.
그냥
일 층 팀이랑 이 층 팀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면은
맞아 맞아. 애들아 우리가 한 명씩 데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보자. 제가 그러면 규식님 데리고 갈게요. 희생할게요.
오케이, 악녀 가자.
희생할게요.
아, 좋아. 어, 울린다, 울린다.
어, 벨소리, 벨소리. 여기, 여기 반대편.
이엠에프 작동한다. 여기네, 여기네.
다 나가, 다 나가.
둘이 나, 나가자, 나가자, 우리. 나, 나가자. 주파수 측정 한번 보게.
엘리자베스 다비스, 엘리자베스 다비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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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복도인데 복도는 사 도야.
야, 오 단계! 이엠에프 오 단계!
도망가, 도망가!
왜, 왜, 왜 도망가?
야, 손전등, 손전등.
어떡해, 어떡해.
좋다, 나, 예덕이 소리 쳤어. 내가 나가, 나가, 예덕이 소리 쳤어. 좋됐다, 야, 예덕이, 예덕이 소리 질렀다.
왔다 왔다 왔다.
얘들아, 악녀야, 잘 있어.
또 죽었어! 씨발, 말이 되냐고! 짜! 정신력이 낮긴 낮았는데 이제 죽는 건 솔직히 익숙해.
와, 진짜 들고 갔는데?
나 벌써 몇 번째야? 불개야, 그거 바닥에 떨어뜨려야 효과 난다.
어, G, G 눌러서 떨구면 되지.
근데 아까부터 일찍 죽는 애가 계속 훈수 두는데.
닥치고 있을 테니까 알아서 해.
<laughs> 화났다, 화났다. 야, 큰일 났다. 계속 영 퍼센트거든요, 지금 계속? 일 단계도 안 올라가고.
애덕아, 너가 삼 초 단위로 계속 말해. 너가 삼 초 정도 말 없어지면 도망갈게.
아유, 이거.
육 단계, 육 단계, 팔 단계, 팔 단계, 팔 단계,
<laughs>
육 단계, 육 단계, 육 단계.
일단
근데 이제 돈이 없어.
그럼
나도 돈이 없어. 일단 여기까지 할까요?
다음번엔 정신병원?
그러자.
아니, 어떻게 쟤만 죽냐?
하필 스토킹을 해도 누나고 다 같이 있어도 누나고.
속상해.
덕분에 우리는 재밌게 뽑았어.
재수없네.